본 영상은 로보토미 코퍼레이션 SCP fan art예요. 시각화와 게임 설정을 위해 오리지널과 다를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 참고로 로보토미 코퍼레이션 부분은 이 차 창작 세계관이 언급된답니다. 마지막으로 재미있게 보셨다면 추천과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째카! 안녕하세요, 새팀 시민 여러분. 새로운 환상체를 데려왔어요. 오늘 환상체는 사랑스럽지만 매드 사이언스에게 개조당한 아주 가여운 케이스죠. 이 환상체는 씨엑스큐님께서 제보해주셨네요. 아이나 개조하는 미친놈에겐 끄라에를 먹여야 하는데 말이죠. 식별 코드 티에이 일에 백구십일. 제 몸이 저렇게 된다면 정말 슬플 것 같은데 아이는 오죽할까요? 인간형이라 일 번이고 발견된 넘버는 백구십일 번째입니다. 환상체의 이름은 사이보그 아이, 등급은 자인이에요. 작업 중 공격 유형은 일에서 이의 레드 데미지이며 이 박스는 열 칸입니다. 이걸 작업 성공 구간으로 나눠보자면 영에서 삼은 나쁨, 사에서 칠은 보통, 팔에서 십은 좋음입니다. 사이보그 아이는 일반적인 환상체들과 달리 큰 페널티가 없습니다. 다만 억압을 할 시 아무리 좋음으로 끝내도 에너지 효율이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억압을 제외한 모든 작업에 선호를 보이고 있어요. 그 중에서도 애착이 가장 높네요. 역시 아이는 사랑으로 보살펴야죠. 사이보그 아이는 비탈출 개체이고 클리포트 카운터도 없습니다. 따라서 탈출 정보도 없다는 점. 에고의 이름은 개조된 아이. 이름 그대로 신체를 개조당한 어린아이의 면을 부각시킨 에고죠. 만약 아이의 면을 부각시킬 필요가 없었다면 기계갑주가 되었겠지만요. 에고 슈트는 아이가 회사에서 받은 옅은 자색깔 나시 원피스예요. 레드 견딤, 화이트 견딤, 블랙 보통, pale 약점의 보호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조 포인트와 최대 가능 수량은 각각 삼십과 삼, 장착 조건과 특수 효과는 없습니다. 에고 웨폰은 아이의 손가락 사이를 비집고 나온 기계 손톱이에요. 사에서 칠 정도의 레드 데미지를 보통 속도로 단거리에서 긁어 공격합니다. 제조 포인트와 최대 가능 수량은 각각 삼십오와 삼, 장착 조건과 특수 효과는 마찬가지로 없어요.
에고 기프트는 개조당한 아이의 또 다른 얼굴을 상징하는 붉은 렌즈네요. 안구처럼 눈에 박혀 있으며 레이저라도 쏠 듯 발갛게 번뜩이고 있죠. 획득 확률은 일 퍼센트이며 특수 효과는 정신력이 삼 증가합니다. 사이보그 아이는 열 살도 안 된 어린 소녀가 기계 부품으로 신체 개조를 당한 모습입니다. 왼쪽 얼굴과 두개골의 팔십 퍼센트, 신경계, 기관지 등 개조되지 않을 곳을 찾기 어려울 정도로 거의 모든 것이 기계적인 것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시술 과정에서 운동기능에 장애가 생겼고 성대가 날아가 말도 못한다고 하네요. 너무 끔찍하군요. 어떻게 애기한테 이런 거지 같은 짓을. 하물며 이 몸으로 처리하는 생리현상은 각 신체에 맞는 처리장치로 해결해야 한다네요. 보통은 저 정도로 개조당하면 안 하게 해야 하는 거 아니에요? 하...
오늘의 브리핑은 여기까지예요.
세상은 넓고 미친 것들은 너무 많네요. 그 박사가 살아있었다면 촉수로 백래댐을 선사하거나 나비를 빵야빵야 날려주었을 텐데 말이죠. 하... 진정해 짹짹아.
찍,
그럼 저는 이만 쉬러 가보겠습니다. 다음 브리핑 때까지 여러분들은 뇌를 꽉 채워오십시오. 그럼
찍바.